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제일 빛나는 한빛식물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며칠 동안 많이 추웠죠. 이렇게 추울 때는 택배를 잠시 멈춥니다. 여유있게 기다려 주시고요. 지금 나가는 거는 꽃송이 작은 흰 공작입니다. 꽃송이가 작아요. 작은데 이렇게 행잉으로 이렇게 되면 가시도 없고요. 꽃송이가 조롱조롱조롱 열립니다. 이렇게 굉장히 밥이 많죠. 예, 비해서 가격이 괜찮습니다. 얘네들은. 이렇게 흰 공작, 꽃송이 작은 흰 공작이고요. 요거는 노란 공작입니다. 자, 굉장히 고급스러운 프렌치 골드입니다. 일반 노란 공작이 아닙니다. 자, 얘가 자, 이렇게 초창기에 우리가 독일에서 전부 다 가져왔죠. 노란 공작 선인장입니다. 화분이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. 이렇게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예, 선착순으로 예, 빨리 가져가십시오. 행운입니다. 이렇게 이제 가져가셔서 지지대 세우고 수형을 이제 이렇게 다듬어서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쁩니다. 이거는 꽃힘, 그러니까 꽃송이가 큰 흰 공작 대형입니다. 꽃송이가 굉장히 커요. 얘는 완전 초대형 공작이 하나 있고 또 그 다음에 좀 중간이 있는데요. 이렇게 키가 너무 커서 옆으로 이렇게 제가 찍었습니다. <laughs> 할 수 없었어요. 이렇게 가시도 없고요. 얘는요. 이렇게 보다시피 요렇습니다. 깨끗하죠. 입장이. 입장이 깨끗하고 가시 없는 요 흰 공작 대형입니다. 요렇게 얘는 뭐, 저는 욕심에 그냥 카페나 가게 같은데 분위기 있는데 딱 놔놓으면 흰 20cm, 꽃잎이 20cm입니다. 꽃 크기가 큰 꽃들이 피어나면 굉장히 화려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죠. 이거는 완전 초대형. 이거는 딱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좀 작다고 해도 작은 게 아니죠. 저희 집에는 요렇게, 여기 좀 작아도 작은 공작이 아니죠. 흰 공작, 네, 똑같은 겁니다. 품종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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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삭도 올라오고 있고요. 그래서 식물이라서 수형에 약간의 모습은 뭐 조금씩 차이가 있을지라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흰 공작, 꽃송이가 작은 것과 큰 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공작 선인장 또 하나 빨강입니다. 이렇게 빨강이 이렇게, 예, 빨강 1번과 2번이 있는데 빨강 1번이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. 요 솜털같이 이렇게 전부 다 맺혀 있는 거 있죠. 다 꽃대라 보시면 됩니다. 야, 전부 다 아유 꽃이 얼마나 피려고 조롱조롱 하죠. 이렇게 공작 선인장은 물을 좀 말려서 잎이 좀 빨가스름하게 앉아 꽃이 많이 핍니다.
그렇습니다. 그리고 빨강 2번. 이거 완전 초대형입니다. 예, 초대형. 이제 몇 개 나가고 이제 몇 개만 남아 있어요. 빠른 주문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얘도 주렁주렁 꽃이 피면 너무 예쁠 것 같고, 독일 황후는 온도가 낮을 때 이렇게 조금 진한 색입니다. 그리고 온도가 높을 때는 이렇게 연한 색입니다. 저희 하우스에서 직접 꽃 핀 거 이렇게 찍은 거거든요, 이거는. 그래서 독일 황후도 굉장히 밥수가 많아요. 촉수가 이렇게. 약간 이렇게 자른 그 표시는 있지만 밥수가 많습니다. 그리고 립살리스 이거 딱 두 개 있습니다. 예쁘죠. 밥도 많고 치꼬리 선인장 대형입니다. 얘도 굉장히 밤이 많고요. 대형입니다. 이렇게 몇 개들 많이 가져가셨는데 지금 그 끝에 뿔긋뿔긋한 거죠. 꽃도 이제 조금 있으면 봄 되면 피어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선인장 종류로 제가 한번 올려봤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저희도 빨리 내보내고 싶은데요. 선별해 놓고 기다리려니까 참 힘듭니다. 모두 행복하시고요. 다음 주 월요일 뵙겠습니다.